성원TV의 럭키입니다. 제가 픽셀건을 좀 하는데 좀 해놨어요. 그리고 픽셀건을 제가 미니게임 중화기에 들어가서 해보겠습니다. 픽셀건이 어떤지 아세요? 잘 모르겠지만요. 저도요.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 알려주라. 우후, 드라이크라켄 여자자조라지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제가 걸려 알을 받았는데요. 상자를 열어보자고요. 상자, 상자, 상자.
출근하고 있어?
예.
같이 할래?
앨범 들어봤어요. 냐냐냐냐냐냐.
네가 픽셀건 그거 처음에 한 적은 처음이야.
네, 꾸다비, 꾸다기, 꾸까까기. 하, 이제 보상이나 그런 거 다 받고 하겠습니다. 뭐죠? 이게 얘는 되네요. 1, 2, 어디죠? 3, 3, 4. 플레이, 맘마. 아! 이걸까요? 안 돼. 제발 빨리 빨리.
이게
예, 그냥 막 뽑아. 아, 코인 10개. 그래도 괜찮습니다. 어! 카이온도 10개! 너무 좋아요.
10개가 너무 괜찮아. 신기하네.
좋을 수도 있죠.
알겠습니다.
와우. 네. 얘는 뭐죠? 6시간? 이거 뭐죠? 6일째 무료. 얘 뭐죠? 응? 내가
응, 코인 6개만 있으면 할 수 있어.
What the? What the 예요.
네가 없어, 엉클.
맞더네요. 맞죠? 시블리스타 뭐지 이거? 응? 바로 끝나버리네요. 아, 형 내가 초대한다.
좀 먹어라.
어디 보자. 저는 무기고에 들어가겠습니다. 97원 많이 모았죠?
오, 나이스.
많이라도 모았죠?
대충 이거 쓰면 안 돼?
옙소.
몇 프로야?
나는 이 정도입니다.
맞네. 다 써야 돼.
형, 나 나중에 저격수에서 이거 사볼까?
써. 나 이거 있었는데.
나 이거 사볼까? 이거 좋아?
이거?
응.
이거 불 붙어가지고 괜찮지?
오, 갖고 싶다, 이거.
근데 200원 예전에는 다 비슷한 싸웠는데 요즘은 비싸졌어.
몇 원이었는데? 예전에?
몰라. 100몇 원.
아, 나중에 스페셜을 사볼까? 그냥? 스페셜을 사볼까?
이거 왜 강정이?
이북도 모르고, 이북, 모자는 뭐지? 뭔가를 움직이는 속도.
빨리 들어와요.
아, 내가 골래.
뭐 하고 싶은데요?
네, 몰라요. 몰라요.
제가 가고 싶으면 갈게요.
네, 저는. 아예, 개미색만 안 돼요. 개미색만 아니면 돼요. 해적이네요.
날뛰어 봅시다. 제발 적팀 걸리기를. 내가 지금 이 럭키씨를
저는 9레벨이고, 우리 형은 크크, 이 아니죠.
21레벨인지
22레벨입니다.
그런가요? 21레벨 맞네요?
22레벨이에요.
17레벨에 체력이
22레벨. 저는 잽도 안 되죠? 잽도 안 되죠?
이거 해제에서 대방해 죽는다?
예뻐. 너무 궁금하네요.
망했다. 성훈아, 이 형.
난 구급상자인가? 이거 뭐야? 이거?
어? 뭐야? 아까 그거 뭐야, 진짜 이거? 이거 뭐야? 어, 새 어딘가. 나 바로 죽었어. 빅네임이 어딘가.
아유, 바로 죽으면 큰일 났다네요.
무슨 배야? 같은 팀이야.
나 2명 죽였다. 왔다.
아, 또 레디.
이게 뭐, 형, 얘 충전 안 되는데?
진짜 솔직히 충전기 있어.
이거 내 거! 내 거.
그치? 오, 여기 가까이 가면 이거 엄청 약해. 이렇게 내려. 때립니다. 전력
아, 제가 잘못했어.
그렇죠? 우리가 12.
어!
한
죄송합니다.
바로
아! 죄송합니다.
잘 나왔다.
응.
여기 우리가 이기겠다, 이거.
아우, 우리가 이기겠는데요? 다 제 덕분입니다.
내가 2등이거든?
엄청 쓰고요.
나 지금 1등 덕분이야. 1등이 20kill 했어.
진짜?
21kill이다.
어, 옙솔 개소리죠? 오케이. 잠시만요. 빨리 갑니다. 아!
너 죽었다.
오! 어떻게 이러지? 뭐야? 왜 이러죠? 와, 우리가 지고 있어요. 오케이. 내가 한 명 죽였어.
아이씨. 뭐야.
네가 나를 죽였어. 내가 자살했거든.
자살했어.
여보야, 아.
아!
엄청 많이 죽었다? 나도 엄청 많이 죽고 있어. 진짜 좀 해보자.
우리 어떡하지?
내가 지금 깜짝이야. 내가 진짜 뭐야, 이거. 잠깐 이상한데. 아, 어떤 사람이 판도라 상자 죽었어. 진짜? 판도라 상자 어떻게 가?
어디요?
모르는데. 어디요? 판도라 상자 없잖아. 판도라 상자 사야 돼. 그렇군요. 몇 원입니까? 몇 원입니까? 돈 아직 안 나온 거죠?
아, 밖에 안 나온 거죠. 이거 좋네요, 확실히. 그죠?
몰라, 내 이상. 콩감이 안 좋지?
너무 지금 못하는 것 같아. 저기는 해군이야. 우리가 해적이고 저기는 해군이고.
어, 뭐지?
아따!
그냥 그거.
어. 아유, 저 돈 좀 모으고 싶은데. 다른 애들 못 샀어요.
가봐, 형아.
어디요? 어디요? 길 판도라 상자예요? 돌아 돌아 판도라. 왔더네요. 아, 이거 어떻게 정착 안 하고 싶은데.
다른 맵 하자. 나 나갈 거야.
나도
입고
개꿀띠. 침대로 가자. 이 코인이라도 얻어서 다행입니다.
네가 내 이렇게 뭐 문질러봐.
하트.
네가 이렇게 하면 문질러 봐봐.
어?
이렇게 하면 문질러봐.
이 옆돌 저돌 와리카돌.
좀 봐봐, 이거 이렇게 하면 문질러봐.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.
어? 어?
내 휴대폰 지금 20조나. 봐봐, 승원아. 만져봐.
여기
이렇게 하면 문질러.
무슨 일이야?
설명할 시간 없어.
여긴 대체 뭐 하는 데야?
몰라.
여긴 조끼 입은 살인장, 무덤 파는 박쥐, 바이크 타는 살인 까마귀가 우글대는 곳이지. 너를 끝장내려고 말이야. 아, 그래?
넘기기 이미 있잖아.
안 넘겨지잖아. 저를 끝장내로 말이야.
죽음의 게임도 해본 적 있어?
이렇게 나갔다 다시 들어. 아, 나 뭐 좀 먹고 싶다. 그지?
응.
여기 와서 거의 아무것도 안 먹었다고.
아예 아니야?
내가 왜 마크를 들어가?
죽음의 게임도 어떻게 하는지 알아?
아, 저 이제,
상자 얻어가지고 상자를 부셔가지고 하는 건데.
네. 아, 저 이제 유튜브를 마치겠습니다. 제가 좀 그랬네요. 네, 그러면 바이바이.